네, 자, 먼저 인사를 좀 해주시죠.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네, 자, 아, 한 분 한 분씩 인사를 해주세요. 네.
네, 하영 씨부터 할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에이핑크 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에이핑크 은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이핑크 보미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에이핑크 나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이핑크 초롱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이핑크 남주입니다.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남주양까지 인사를 했습니다. 어, 귀한 발걸음, 어, 좋아요. 네, 자, 귀한 발걸음 씨 여러분께 어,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자, 작년에 내가 설렐 수 있게 이어서 구 개월 만에 컴백을 했습니다.
네.
네, 소감이 남다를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이렇게 또 오랜만에 또 컴백하게 돼서 솔직히 굉장히 떨리고 또 설레기도 하고요. 구 개월 동안 저희가 해외 활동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네.
해외 활동하면서 한국 팬 여러분들도 빨리 뵙고 싶었는데 이렇게 또 뵙게 돼서 굉장히 어, 행복하고 팬 여러분들의 응원에 힘입어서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보미 양이 점점점 미모가 네, 물이 오르고 있죠. 네, 물이 오를 때마다 팬들은 드디어 에이핑크가 컴백을 한다라는 소식 알실 정도로 컴백 타이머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는데, 네, 기분이 어떠세요?
<laughs> 아, 아, 예.
개인적인 소감.
어, 네, 이번에 그렇게 많이 빠졌나요?
네?
이번에 많이 물이 올랐나요?
네, 물이 많이 올랐어요.
<laughs> 이번에 <laughs> 네, 열심히 다이어트 했는데, 네, 또 이렇게 컴백하게 돼서 굉장히 행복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어, 데뷔 벌써 칠 년 차, 칠 년 차 걸그룹입니다. 네, 오랜 시간을 함께 하면서, 네, 어때요? 네, 에이핑크만의 비결이 있나요?
어, 솔직히 비결이랄 건 없이 잘 흘러온 것 같아요. 그리고 누구 멤버 하나 막 욕심내고 튀려고 하지 않고 서로 조화롭게 잘, 네, 지내는 것이 비결이라면 또 비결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대기실에서도 계속 또 이야기를 하면서, 네, 방금 전에 무대를 하기 전에도 화이팅을, 도대체 화이팅을 몇 번 외치는 거예요, 도대체?
네.
네.
네, 시간 날 때마다.
계속 화이팅을 외치면서, 네, 이번 앨범이 그만큼 중요하고 에이핑크에게는 어, 소중한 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네.
자, 아, 그리고 또 방금 전에 들려준 노래 제목이 Eyes.
네.
네, 어, 어떤 노래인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Eyes란 곡은 피아노 선율에 어, 멤버들의 감성적인 보컬이 더해진 발라드 곡인데요. 어, 이번에도 제가 작사를 참여해서 어, 수록이 된 곡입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작사가 초롱양의 이야기였습니다. 자, 어, 초롱양 어때요? 어디서 그렇게 영감을 얻으시는 거예요? 작사할 때.
어, 작사할 때 어, 그냥 굉장히 좀 사소한 부분들에서 얻을 때도 있고, 어, 많은 분들이 저는 공감할 수 있는 가사를 쓰고 싶은 욕심이 있어서, 어, 굉장히, 어, 사소한 것들이나 뭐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서 얻을 때도 있고, 멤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얻을 때도 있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언제나 어, 저랑 또 다른 이야기할 때도 정말 진지한 면이 있고, 네, 진정성이 있는 초롱 양의 모습을 보면서, 네, 약간 아티스트적인 모습도 있거든요.
어휴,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앞으로 좀 더 좋은 곡으로 팬 여러분들께 보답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열심히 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것도 개인적 질문인데, 혹시나, 어, 작사를 하고 있으니까, 어, 다른 뮤지션에게도 줄 생각이 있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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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른 뮤지션에게 곡을.
아, 아.
네.
어우, 저 영광이죠. <laughs> 근데 아직 너무 좀 부족한 면이 많기 때문에, 어, 일단 저희 곡으로 열심히 수련을 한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좀 더 많은 분들에게 가사를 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수련, 네. 네. 또 작사가로의 또 활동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번 앨범 타이틀곡을 또 이제 잠시 뒤에 이제 여러분과 함께 어, 들어보겠는데요. 타이틀곡 제목이 FIVE. 네.
네.
어떤 곡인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저희 이번 타이틀곡 파이브는요, 어, 데뷔 초부터 꾸준히 함께해온 신사동 호랭이 오빠와 범이낭이 오빠의 곡이고요. 어, 우선 굉장히 신나는 멜로디예요. 신나는 멜로디에 지치고 힘든 일상에서 어, 잠시 다섯만 세고 쉬어가자는 내용을 담은 곡이고, 듣는 분들에게 어, 따뜻한 위로와 응원의 메시지를 드릴 수 있는 곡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어, 파이브에 대해서 함께 어, 잠시 뒤에 들어볼 시간이 있는데, 그 전에 어, 다른 곡도 한번 추천을 해주세요. 이 노래 너무 좋다. 좀 자랑 좀 해주세요. 네.
어, 네, 저는 Evergreen이라는 곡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네.
네, 저는 솔직히 파이브가 제일 좋아요.
어, FIVE. 네.
왜냐하면 어, 추천, 그러니까 당연히 타이틀이니까 많이들 들어주시겠지만 이번에 곡에 참여하면서 저희 멤버들도 굉장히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어떤 내용이면 좋을까? 뭐 또 어떤 메시지를 담으면 팬들이 더, 팬분들이 더 좋아해 주실까? 이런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또 고심 끝에 나온 곡이라서 좀 더 애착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저는 좋아요라는 곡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딱 에이핑크스럽게 통통 튀고 발랄한 노래고요.
음.
<laughs> 그리고 또 어, 사랑해보다 조금 사랑하기 전에 좋아하는 그런 썸 타는 마음을
스파클링이네요.
네.
에스엔에스로 서로 이렇게 주고받기도 하잖아요. 약간 거기서 나오는 사소한 그런 감정들을 가사에 담아서 굉장히 재미있는 그런 곡입니다.
맞아요. 네. 네. 자, 또 있나요?
없으면, 아, 있나요?
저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역시 뭐, 어, 순간 라임이 어, 대박인데요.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칼로바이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자, 또, 또 있어요?
어, 네. 저도 이번 앨범 곡 하나하나 너무 좋아하는데요. 어, 물론 타이틀곡도 좋지만, 어, 저는 에이핑크의 발라드를 굉장히 어, 좋아하는 편이어서 Evergreen과 어, Eyes 곡을 굉장히 좀 좋아하고 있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네, 남주양의 선택은?
아, 저는 콕콕과 Always 둘 다 좋아하는데요.
역시 현명해요.
<laughs>
두 곡 남았거든요.
어, 둘 다 좋고요.
네.
또 좋아요, 좋아요. 어, 좋을 때마다 약간 좋아요 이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또 요즘 에스엔에스도 굉장히 핫한데 에스엔에스 좋아요를 누를 때마다 에이핑크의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 기분이 up되실 겁니다.
네. 네.
아, 역시 홍보 담당.
네, 어, 홍보 담당 맞아요.
아, 네, 말주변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거의 뭐, 홍보의 여신이죠. 네.
그럼요, 그럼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어, 잠시 뒤에 이제 타이틀곡을 들어보기 전에, 어, 앨범 제목이 Pink Up입니다.
네.
네. 앨범 제목이 Pink Up이라고 정하게 된 이유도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어, 일단 뭔가 조금 더 up을 시켜보자라는 의미가 있었는데 뭔가 여름에 또 활동하는 만큼 조금 더 기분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감정들을 조금 더 어, 기분 좋게 up시키자는 의미도 있고 멤버들끼리 좀 더 으쌰으쌰하자는 의미도 있고 어, 마지막으로는 뭐 회사에서 정해주셔가지고 <laughs> 저희도 굉장히 마음에
네.
그럼요. 그게 제일 컸죠.
들어요. 근데 네, 회사에
네.
네.
맞아요.
정해주셨지만 저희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앨범명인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타이틀곡이 굉장히 힐링할 수 있는 곡이라서 어, 뭔가 듣는 사람의 기분과 에너지가 up 될 수 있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요즘 대한민국 국민들이, 어, 다들, 네, 힘을 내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아마 에이핑크가 이번 활동을 통해서 대한민국, 대한민국에 많은 힘을 주지 않을까, 기분이 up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에이핑크 컴백하자마자 가뭄이 지금 해소되고 있습니다. 비가 오기 시작했고요.
저희가 비핑크거든요, 별명이.
네.
네. 그래서 비가 진짜 많이 내렸으면 좋겠어요. 네.
네.
다행히 곧 그쳤지 않았나요?
네, 그쳤죠. 네.
예, 다행이네요.
네.
아니죠.
안 다행이죠.
비 더 와야 돼요.
예?
계속 와야 돼요.
<laughs> 비 더 와야 돼요.
비가 더 와야 되나요? 아, 그래도
가뭄이라.
네, 지금
네.
오시는 길 힘드시지 않게 일단
가뭄이라.
아,
그쳤다가 다시 오는
아, 그럼 안
네네네.
걸로.
아.
오실 때 비가
예.
공연 끝나고 다시 비가 오는.
오고 오실 때는 비가 잠깐 멈추고.
돌아가실 때 비가 안 올 겁니다.
네, 어, 수습을 잘하네요, 서로. 네, 좋습니다. 얼마큼 사이가 좋은지 아마 많은 분들이 이 모습을 보면서, 네, 아마 기대를 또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에이핑크는 다음 타이틀곡 노래죠. Five를 위해서 잠시만 준비 좀 해주시고요.
네, 수고하세요.
네, 자, 퇴장을 좀
감사합니다.
정말 기다려주세요.
하고, 네, 어,